안녕하세요, 댕작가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 아이패드로 3D 모델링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되게 많은 양의 폴리곤을 사용을 해도 버벅거리거나 끊김이 없는 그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를 확인을 했는데, 아이패드 미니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제 그런 부분이 궁금해서 오늘은 아이패드 미니 5세대를 사용해서 모델링을 해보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아이패드 프로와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만들 캐릭터는 배트맨이고요. 아이패드 미니로 작업을 했을 때 가장 직접적으로 와닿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크기에 따른 변화, 이게 가장 큰 차이가 될 텐데, nomad sculpt 오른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이제 브러쉬 아이콘들이 이제 오른손에 자꾸 터치가 돼가지고 다른 브러쉬들이 불필요한 터치에 간섭이 되는 부분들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벌 작업을 진행할 때 subdivide 단계가 낮을 때는 아이패드 프로로 작업을 했을 때와 크게 다르지 않은 느낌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정말 스크린 크기의 변화, 이거 말고는 불편하다거나 이제 성능의 부족함은 딱히 느껴지지는 않았었고, 이제 어느 정도 폴리곤 개수가 이제 많아지면서 subdivide를 올렸을 때 6만 폴리곤 정도가 이제 됐을 경우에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강제 종료되는 경우가 한 3번 정도 나왔습니다. 상대적으로 아이패드 프로에 비해서 적은 램을 사용을 하고 있고 스펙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폴리곤 개수가 늘어나면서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불안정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쉐딩 카테고리가 있는데 다른 shader를 적용을 하고 라이팅을 추가를 하거나 방향을 세팅하는 과정에서 그 부분에서도 좀 충돌이 좀 일어났는데, 아무래도 기본적인 sculpting 하는 과정에서의 그런 부하보다는 외적인 부분에서 오는 그런 쉐딩 효과에 대한 부하가 되게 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쉐딩 탭에 갔을 때 어플이 멈춰가지고 작동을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뻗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다가 한번 날려먹기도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autosave 기능 때문에 작업량을 많이 날려먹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좀 불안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상위 divide를 삭제를 하고 한 단계 낮춘 상태에서 작업을 해서 이 결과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폴리곤을 낮춘 상태에서도 충분히 이제 이 정도의 세밀한 표현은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한 단계 높이지 않더라도 뭐 작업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그런 후보정 작업을 할 때 이제 작업을 마무리를 하고 이제 쉐딩 효과, 후처리 효과를 넣었을 때 그때 좀 불안정한 모습 때문에 이제 그게 가장 좀 큰 아쉬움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 결과물을 낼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 수 있었고요. 3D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저도 최근에 알게 됐기 때문에 모르셨던 분들이 꽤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에서도 이런 작업이 가능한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아이패드 미니에서 이 정도 작업 정도는 가능하다라는 좀 측정하는 정도의 테스트 작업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게 화면이 작은 상태에서도 이제 이런 재밌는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작업하면서 되게 재미있었고요. 올 가을에 아이패드 6세대가 나왔을 때 지금 5세대와 어느 정도의 spec up이 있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번 6세대가 지금 버전보다 spec up이 많이 된다면 이번에 겪었던 어플리케이션의 강제 종료 같은 그런 이슈들이 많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이제 3D 작업도 아이패드에서 충분히 가능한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자기 취미로 작업을 하거나 크리에이터 분들에게도 되게 좋은 환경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툴에 대해서 아직 저도 모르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몇 번의 작업을 좀 더 거쳐서 여러분들에게 다음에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아이패드 미니나 아이패드 에어 같은 프로 이외의 아이패드에서 어느 정도로 돌아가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댕작가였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